주 <laughs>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오늘 먹어볼 건, 어, 저기 지에스 이십오에서 구입한 샌드팜 샌드위치 많이 나오는 회사죠. 햄버거는 처음 본 것 같은데 프리미엄 버거 브리오슈 에그버거라는 제품 되겠습니다. 고, 고소한 브리오슈 번, 패티 말하는 거겠죠. 거기다 에그 패티의 만남, 아침과 어울리는 부드러운 햄버거라고 되어 있는데 이천삼백 원짜리인데, 아, 이게 저거구나. 저기 빵이 아니고 저거 이 패티인가, 패티인가 보다. 패티가 한 삼십 퍼센트, 계란 후라이가 이십육 퍼센트 들어가 있는데 전자레인지 한 사십 초 정도 돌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는 어, 브리오슈 슈번이라고 돼 있으니까 빵인가? <laughs> 왔다리 갔다리 해. 자, 영양 성분이 어디 갔느냐, 이쪽에 있네요. 나트륨이 한 삼십오 퍼센트, 생각보다 높진 않고요. 지방하고 포화지방 높, 높은 편인 것 같고, 당류는 구 그램 정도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 되겠습니다. 자, 전자레인지 돌리기 전에, 자, 아침에 먹기 부드러운 맥모닝 같은 건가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뭐야? <laughs> 자, 패티, 계란, 그 다음에 야채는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야채 안 보이고, 계란 후라이 밑에 치즈랑 야채 같은 거, 뭐 햄과 야채는 거의 없고요. 햄 위주로 들어있는데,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어보기 전에 이 빵이 맛있는 건가? 음, 좀 차가운데 먹어도 그렇게 퍽퍽하지 않고 좋네요. 자, 전자레인지 데워 갖고 왔고요. 한번 더 먹어봐야지, 따뜻하면. 음, 빵은 상당히 좀 부드러운 손, 뭐 고급 정도까지는 모르겠지만, 예. 자, 요, 요렇게 저 맥모닝 비싸게 뭐 부담 없이 먹는 제품들, 어, 그런 제품들 빵이 좀 부드럽죠. 잉글리시 머핀 뭐 그런 거 비롯해서. 자, 이렇게 돼서 계란까지 아주 그냥 맛있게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아쉽게도 야채가 좀 없는 게 아쉽긴 하지만, 자, 이 상태로 한번 먹어볼까요? 얼마나 맛있으려나? 음, 부드럽고 좋네. 보통은 그 맥모닝 같은 제품 보시게 되면은 고기 패티 사용하지 않고 뭐 다른 것들 넣고 그러는데, 고기 패티 들어가도 좀 아침 같은 경우에 속 좀 안 좋을 때도 음, 부드럽게 먹기 좋은 제품 같은데요. 계란 후라이 들어가고 야채 치즈 그런 거 들어가고 패티가 그렇게 생각보다 두껍지는 않네요. 음. 음. 맛있어. 뭐 어떤 재료가 특별히 좋다기보다는 뭐 햄버거든 뭐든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음식에 조화가 잘 맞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요거는 그런 것 쪽에서 그 뭐라고 할까, 일반 뭐 패티 뭐 이천 원짜리랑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그런 부드러운 전반적인 조화가 되게 마-, 잘 맞는 것 같고요. 음.
그냥 맛있다. 음, 괜찮다. 영양성도 뭐 지방, 포화지방 그런 거 좀 높긴 하지만 음, 괜찮은 것 같고요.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맥모닝류 제품 그런 거보다는 좀 부드러운 건 덜한 것 같긴 한데, 음, 아침에 부드럽, 아침뿐만이 아니고 난 좀 너무 격한 거보다는 좀 단단한 거보다는 좀 부드러운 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음. 나중에 그렇게 나와서 판매되는 제품이니까 기회 되시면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부드러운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끝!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